요양병원이 지금 하나둘 문을 닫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계신 병원이 갑자기 문을 닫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왜 이렇게 줄줄이 폐업하는 걸까요? 특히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들으시면 충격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는 노년 포털입니다. 오늘 영상은 요양병원의 현 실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부모님이 요양병원에 계시거나 앞으로의 상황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이번 이야기는 꼭 끝까지 들어주셔야 합니다. 요양병원이 줄줄이 폐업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인건비 폭등입니다. 요양병원 운영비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간호사와 간병인 인건비인데요. 최근 몇 년 사이 간호 인력 부족이 심해지면서 월급이 급격히 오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방의 한 요양병원은 간병인 인건비만 한 달에 일억 원 가까이 쓰고 있다고 합니다. 환자 한 명당 하루 평균 칠만 원 정도의 진료비를 받지만 이 돈으로는 인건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대형 병원은 그나마 버티지만 작은 규모의 요양병원은 이런 부담을 이기지 못해 결국 문을 닫고 있는 겁니다. 모시고 있던 병원이 문을 닫으면 그 안에 계시던 부모님들이 한순간에 다른 병원을 찾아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내 부모님이 그 병원에 계셨다면 상상만 해도 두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인건비만이 아닙니다. 아무리 아껴도 병원 수익 구조 자체가 적자를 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게 두 번째 이유, 낮은 건강보험 수가 때문입니다. 환자를 받아도 병원이 남기는 돈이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 한 명이 하루 입원하면 병원이 받는 돈은 평균 칠만 원 정도인데요. 실제로 들어가는 돌봄 비용은 이보다 훨씬 큽니다. 환자를 돌보는 인건비, 약품비, 식사와 생활관리비까지 합치면 하루 십만 원 이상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환자가 많아질수록 병원은 적자가 쌓이는 구조인 겁니다. 특히 지방 중소요양병원일수록 이런 압박이 더 심해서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결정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병원이 운영을 포기한다면 환자와 가족은 예고 없이 퇴원을 당하고 병실을 잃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다른 문제는 정작 요양병원을 찾는 환자 수 자체가 줄어든다는 건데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환자 감소입니다. 고령화 사회인데 환자가 줄어든다는 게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이후 가족들이 병원보다는 집에서 돌보자 하는 선택을 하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또 장기요양보험제도를 활용해 요양원이나 재가 서비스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게 환자가 줄어들다 보니 병상은 남아돌지만 병원 운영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버티지 못한 병원들이 줄줄이 폐업하면서 요양병원 찾으려고 하는 부모님이 높은 입원비에 갈 곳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마지막 네 번째 이유는 앞에 세 가지보다 훨씬 심각한데요. 바로 갑작스러운 폐업으로 환자와 가족이 직격탄을 맞는다는 것인데요. 일부 병원들은 부정수급 단속이나 부채 문제로 하루아침에 문을 닫아버립니다. 환자와 가족에게는 단 한 달의 유효도 어떤 안내도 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갑작스러운 폐업 통보로 다른 병원을 찾지 못해서 응급실로 실려가야 했습니다. 또 어떤 가족은 부모님을 모실 병원이 없어 며칠 동안 집에서 임시로 돌보는 사태까지 겪었습니다. 만약 내 부모님께 이런 일이 생겼다면, 갑자기 상태가 악화되기라도 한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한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요양병원이 줄줄이 폐업하는 네 가지 이유를 살펴봤는데요. 인건비 폭등, 낮은 건강보험 수가, 환자 감소, 그리고 예고 없는 폐업으로 인한 피해까지. 결국 이 문제는 단순히 병원 하나의 경영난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안고 있는 문제입니다. 앞으로 고령화가 더 심해지면 이 문제는 곧 우리 모두가 직접 마주하게 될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더 많은 관심과 제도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요양병원 문제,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책임져야 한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가족과 사회가 함께 해법을 찾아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